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루시안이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고! 이 판은 초강력 윤탈 진총 무제 템트리의 루시안 한번 해볼게요. 루시안으로 윤탈은 처음인데 괜찮으려나 모르겠네요. 그래도 윤직무인데 가보자고. 어이쿠. 사머시 기가 막혔고. 우리 팀 킬 캐치 좋은 챔들이 많아서 킬 먹기 힘들지도 모르겠어요. 피들형 고양이 먹는 거 괜춘. 상대편 스킬 잘 맞추. 아싸 이 킬. 다이브 맞아? 어, 맞나 보네. 살려주세요. 조이형 좀 친다. 하지만 한타공은 우리 팀이 더 좋아서 기대가 됩니다. 스웨인공 뺏은 사일러스는 신이지. 어머. 안 위험하니 정화 일단 아껴. 한타 바로 이겨버리죠. 심지어 애니형은 궁도 아직 안 씀. 이 판 대회에 총 버스나 타면 될 듯 싶습니다. 조이형 혼자 어케 막으실. 나이스 침묵. 침착이어도 마나가 살짝 부족한 느낌이에요. 역시 정수약 팔자가 필요한가? 적팀이 날 신경 쓰지 않는다. 개꿀이잖아. 사이령 화나. 아깝다. 갈게 갈게. 이상 컷. 여기서 나가는 순간 죽을 것 같은데. 원딜하면 역시 잭스형이 무섭긴 하죠. 아나 조이형 정말. 형은 진짜 안되겠다. 잠시만요.
징총 떴다. 막타 다 뒤졌어. 걸어갈게요. 절대 쫀 거 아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졌다 조이. 조이 컷, 컷. 많이도 드셨네. 좋았어. 징총도 나왔겠다. 반격 시작이다. 우리도 타워 밀어버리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두 명 잘랐으면 더 해볼만한데요. 나오는 거 바로 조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얌전히 포탑이나 밀어야. 왜 갑자기 이쪽으로 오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홀리 쉣. 펜타만은 안 된다.
펜타킬 마무리.
승패를 떠나 기분이가 안 좋아졌습니다. 일 대일 교환이긴 한데 우리가 더 불리해 보이는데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어케 이겼노. 죽더라도 포탑 칠게요. 안 돼! 포탑 조져. 한 대만. 오, 당신은 영웅이야 사일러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드디어 삼신기 완성.
적을 처치.
네 환영 그거 맞아.
적을 처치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들어가시고요. 초강력 루시안 완성이다. 신났다 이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엑스 들어와. 라인 좀 밀어놓고 싸워봅시다.
적을 처치.
고양이, 고양이. 정거장 잘못 탔다. 쫄딱 망했슈. 쌍둥이 치다 기회 되면 싸워줄게요.
스웨인 저걸 살아간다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런 꼴 절대 못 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쌍둥이 치는 데까지 쳐보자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 가겠네.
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이 정도면 게임은 터졌다고 봐야죠. 요번 한타만 이기면 게임 끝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수영 자신감 뭔데? pentakill 하신 루시안 여기 계시네?
제압되었습니다.
pentakill하고 캐리 못하면 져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절대 부러워서 그런 거 아니야.
적을 마무리.
오케이, 게임 끝. 별로 때린 것 같지도 않은데 딜량이 달달합니다. 윤+징+무 템트리가 진짜 개꿀인 것 같아요. 윤+징+무는 꼭 써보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와이 미니언들. 킬이 쏙쏙 들어오는구만. 가볍게 루시안 한타. 재밌었다. Nice 지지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